아, 안녕하세요. 커피 한 잔 주세요. 아메리카노 따신 게 얼마예요? 천오백 원?
저금통에서 나온 동전으로 아내가 주문한 커피까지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
요. 선미 씨, 주려고 아메리카노를 샀어요.
샷 추가했어?
아니, 이게 샷 추가하는 거는 몰라.
아니, 내가 샷 추가해가지고 그랬지.
어? 샷 추가해 올까, 지금? 아, 잠깐 있어봐라. 아니, 기다려, 기다려. 샷 추가해.
아니야, 그냥 먹을래.
아, 샷 추가.
그냥 먹는다고.
이, 이 좀 더 넣으면 샷이지 뭐. 자, 샷, 샷 추가. 고생하는 선미 씨를 위해서 샷을 추가한 아메리카노를 샀어요. 이거, 이거 어떻게 산지 알아? 어? 그동안 십 원, 백 원 모았잖아. 길에 떨어진 거 다 주워가지고, 어? <laughs> 이거 사온 거야.
과연 선미 씨의 반응은? 아내의 알 수 없는 웃음에 주찬 씨도 그 맛이 궁금해집니다.
어, 궁금하네. 야, 조금만 먹으면 안 될까?